자, 단면의 넓이가 3 제곱센티미터인 수도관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의 t초 후의 속도는 이거라고 한대요. 자, 이때 물이 나오는 순간부터 4초가 될 때까지 물의 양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아, 이거 애들 잘 못하는 경우 있는데, 수도관을 그려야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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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있자. 오케이? 자, 여기 원래 이렇게 땡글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여기 넓이가 이제 뭐라는 거야, 넓이. 이게 지금 3이래. 그치? 그럼 여기서 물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물. 슉슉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콸콸콸. 근데 이게 물이 나오는 속도가 이렇대. 그리고 4초가 될 때까지 물에 나온 양을 구해달래. 이게 무슨 말인지는 알겠나요? 지금 참고로 지금 속도가 나름 t에 관한 식이지. 그러면 속도는 시간에 따라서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물이 나온 양을 구하려면 여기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 나름 이렇게 여기 부피를 구하면 그게 물의 양 아닌가요? 그쵸? 자, 그러면 단면의 넓이 나니까 우리 여기만 알면 부피 구할 수 있지. 그러면 안 틀었으면 지금 이렇게 물이 여기 찰랑찰랑 하고 있을 거 아니야? 틀고 나서 이렇게 속도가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여기 맨 끝에 찰랑찰랑 하고 있던 요 물이 4초 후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면 되는 거 아닌가? 그치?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4초 후의 위치를 알면 되는 거야. 이게 여기 길이나 마찬가지. 자, 그러면 4초 후의 위치니까 속도를 뭐 하면 돼? 그냥 적분하면 될 거 아니야. 얘는 4t-t제곱이니까 2t제곱 마이너스 3분의 1t 세제곱 플러스 c인데 어차피 틀었을 땐 0이겠지 뭐. 처음엔 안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4초 후면 뭐야? 여기다 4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4 넣어. 그럼 뭐 돼 이거? 어? <laughs> 여기 4 넣으면 이게 48이, 32 마이너스 3분의 64잖아요. 그쵸? 3분의 이거 96이니까 32 되겠죠? 그쵸? 그치? 요게 이제 뭐인 거야? 3분의 32란 뜻이야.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물의 양은 3분의 32에다가 곱하기 3만 하면 바로 나오는 거야. 자, 이게 일명 수도꼭지 문제야. 수도꼭지 문제. 지금 뭐 한 거냐면 이거 한 거야. 단면의 넓이에다가 여기다 뭘 곱하면 되죠? 그냥 뭐 x초 후에 뭘 하면 돼? 위치를 곱하면 우리 뭐가 되는 거야? 물의 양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이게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는 건데 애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해서 많이 틀리냐면, 선생님 그냥 여기랑 이게 속도가 이러니까 여기다 시간 곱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소리를 제일 많이 해요. 왜냐면 우리 여기 길이는 속도를 알면 속도에다 시간 곱하는 거로 우리 처음에 배우잖아. 근데 그건 어떨 때야? 속도가 일정할 때. 그치? 근데 이렇게 속도가 변한다면 뭘 해줘야 되는 거야? 적분을 해줘야 되는 거야. 왜? 속도가 일정할 땐 적분하면 원래 어떻게 돼요? 1차가 되잖아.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t만 곱하면 되는 거나 똑같지, 그치? 하지만 이렇게 일정하지 않을 때는 적분을 해서 위치를 찾아줘야 된다는 거. 알겠어요? 요것만 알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 더 넣었어. 자, 이번엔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수도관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물의 속도를 역시 VT라고 하면 저렇대. 물이 흐르기 시작해서 멈출 때까지 흘러나온 물의 양을 찾으래. 그럼 똑같잖아. 차이가 없지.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2cm인 수도관이라고 했어. 아까는 대놓고 단면적이 몇이야? 이렇게 줬지, 그치? 자, 이거면 이제 단면적이 몇이라는 거야, 단면적. 이게 4파이라는 거죠, 그쵸? 그럼 이제 여기다 뭐만 곱하면 돼? 아, 그러면 멈출 때까지 흘러나온 물의 양이니까 멈출 때까지 뭐 위치를 찾아야겠다, 그치? 자, 멈출 때는 속도가 뭐가 될 테니까? 0이 될 테니까, 그치? 0이 되는 건 t가 몇일 때? T가 6일 때네. 그치? 근데 지금 또 꼬라지가 수상한 게 이게 속도 자체가 나름 몇 차예요? 또 2차고 x절편 0하고 6인데, 그치? 그치? 그러면 적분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여기 넓이나 마찬가지 아닌가? 그치? 여기 넓이면 우리 공식으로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하면 되니까? 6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큰 근에서 작은 근 뺀 거의 세제곱. 그러니까 36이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 36에다가 4파이만 곱하면 되겠다. 144겠지 뭐. 알겠어요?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어? 당연히 뭐 해야 돼? 이거 적분해서 적분해서 찾아서 계산해도 상관없어. 알겠어요? 이게 나름 꼼수랑 꼼수는 다 알려주고 있는데 시간이 안 모자랐으면 좋겠다.
알겠어요? 아, 이번 시험 범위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시간이 모자랄 수 있어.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자꾸 물어봐봐. 선생님 계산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자꾸 물어봐봐. 선생님 오래 걸려요? 어렵게 냈어요? 쉽게 냈어요? 계속 물어보면 막 짜증낼 거 아니야. 아, 그냥 풀어! 막 이러면 아니 어려워! 막 이렇게 얘기해 줄 거 아니야. 자꾸 물어봐봐. 안 해줘? 더 물어봐봐. 더. 더. 선생님 오래 걸려요? 막 이렇게. 선생님 니네 이번 서술형 없다며. 아닌가? 니네인가? 아, 니네 없냐? 하, 개꿀이야. 서술형 풀이니까 부럽지, 그치? 나도. 근데 뭐 수행 뭐 이상한 거 봤냐? 근데 왜 그렇지? 아니, 니네 입시 결과 이번에 좀 안 좋나?
채점하기
그럼 더 양아치잖아. <laughs> 야, 그러면 서술형을 안 내니까 객관식이 조금 까다롭지 않을까? 그치? 조금 불안하긴 하다, 그치? 그치? 서술형이 오히려 좋을 때도 있어. 서술형이 어렵지 않으면 솔직히 thank you죠. 그렇잖아. 어렵지 않으면 오히려 뭐 객관식에서 어려운 문제 나오는 것보단 낫잖아. 그치? 근데 이제 서술형이 이제 더럽게 어려우면 이제 개짜증나지. 그치? 그치? 자, 일단 얘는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8초 동안 움직이는 점 P의 T초 후의 속도 그래프를 줬어요. 그리고 일명 기역 니은 디귿. 자, 점 P는 출발하고 나서 2초 동안 멈춘 적이 있다. 자, 점 P는 출발하고 나서 2초 동안 멈춘 적이 있네. 자, 맞아요, 틀려요? 자, 이거는 이건 진짜 완전 완벽한 페이크야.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여기 딱 봐도 몇 초예요? 딱 봐도 2초잖아, 그치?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을 때 멈춘 거냐 이거야. 자, 멈춘 게 아니지, 그치? 만약에 이게 속도 그래프가 아니라 위치 그래프야. 만약에 위치 그래프야. 그럼 이건 멈춘 거야, 그치? 왜? 위치가 고정돼 있으니까, 그치? 근데 이게 속도 그래프니까 얘는 멈춘 적은 있긴 있지만 몇 초에서? 4초랑 6초에서 잠깐 속도가 뭐가 되긴 해? 0이 되긴 해, 그치? 근데 이게 멈춘 건가? 멈추긴 멈췄어, 이런 거야. 앞으로 가다가 뒤로 바꿨거든, 그치? 얘는 뭐야? 뒤로 가다가 앞으로 바꿨어, 그치? 바로 바꿨다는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2초 동안은 아니야. 2초 동안은, 그치? 그치? 2초 동안은 아니야. 자, 점 P는 움직이고 나서 방향을 4번 바꿨대. 자, 움직이는 방향은 뭐하고 똑같으니까? 속도의 부호랑 똑같으니까. 자, 그럼 여긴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플러스니까 몇 번 바꿨어요? 2번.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 8초 때는 움직이는 방향 바꾼 거야, 안 바꾼 거야? 안 바꿨어, 아직, 그치? 그치? 그래서 뭐도 기억해야 되냐? 자, 속도가 0이 됐다고 무조건 다 운동 방향 바꾼 건 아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는 4번이 아니라 2번만 바꿨다.
뭐 답은 웬만큼 나온 것 같은데. 자, 점 P는 출발하고 나서 4초 후 출발점에 위치한다. 출발점에 위치하려면 말 그대로 위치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잖아. 자, 근데 여기서 0초부터 4초까지 움직인 거리는 분명히 앞으로만 갔죠. 그쵸? 그럼 원점으로 올 수 있나요? 아, 절대 안 돼. 으이씨, 쓰레기 같은 거. 자, 점 P가 출발하고 나서 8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속도의 절대값을 적분한 것이다. 맞아요, 틀려요? 이거 맞네요. 그쵸? 그쵸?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거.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거야. 왜냐면, 그러니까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 사실 이 두 문제 같이 넣어놓은 이유가, 자, 보통 이렇게 나올 거야. 보통 이제 속도가 다 직선의 형태로 나올 거야. 뭘 구하기 쉽게, 넓이 구하기 쉽게. 이러면 쉬운 거. 근데 이런 식으로 뭐가 나오게 되면, 곡선이 나오면 이 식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상은 뭐 넓이 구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 그치? 그래서 순수 개념으로 가야 돼. 알겠어요? 자, 다음은 가지점을 출발해서 나 지점에 도착할 때까지 직선 경로를 따라 이동한 세 자동차 ABC의 시간 t에 따른 속도 V를 각각 나타낸 것이다. 자, 몇 초 걸렸고요? 몇 초 걸렸고요? 몇 초 걸렸고요? 30초. 자, 그러면 예상할 수 있어. 누가 제일 빨리 도착했겠네. 자, 그리고 참고로 이 ABC 세 개는 같은 거리를 움직인 거죠. 자, 같은 거리를 움직였다는 것 자체는 여기 전체 넓이, 여기 전체 넓이, 여기 전체 넓이는 다 똑같다, 다르다? 다 똑같다는 뜻이야. 알겠어? 자, 그럼 옳은 걸 찾으라. A하고 C의 평균 속도는 같다라고 했거든. 평균 속도는 어떻게 구하죠? 자, 평균 속도는 위치의 평균 변화율을 찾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위치의 평균 변화율이면 지금은 맨 마지막 초하고 시작한 초가 일단 기본이 돼야 돼. 40 빼기 0, 40 빼기 0. 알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나 지점까지 거리를 모르잖아. 그치? 나 지점까지 거리 모르니까 그냥 L이라고 해보면 처음에 위치는 분명히 뭐였으니까 0이었잖아. 둘이 똑같죠? 그쵸? 그쵸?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똑같다. 그럼 누구만 딱 봐도 다르겠어. 평균 변화율은 B만 다를 수밖에 없지. 왜? 뭐가 다르니까. 얘는 차이가 없어. 이동거리는 차이가 없단 말이야. 그치? 하지만 뭐는 차이가 있어? 도착한 시간이 차이가 있잖아. 그치?
자, B와 C 모두 가속도가 0인 순간이 적어도 한번 존재한다. 가속도가 0인 순간. 가속도는 뭐를 미분한 거니까? 속도를 미분한 거니까. 자, 이 중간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않다고 해도요, 지금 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미분 가능하다면 프라임이 0 되는 거 기본으로 여기 사이에 하나는 있어야 되죠. 그쵸? 이게 원래 뭐죠? 여기랑 여기랑 같을 때 프라임이 0 되게 하는 게 하나 있어야 돼. 이렇게 하는 게 뭐의 정리죠, 원래? 그렇죠. 롤의 정리. 알겠어요? 롤의 정리는 이제 평균 변화, 평균값 정리랑 비슷한데 조금 달랐어. 평균값 정리하고 차이는 뭐였냐면, 평균값 정리는 말 그대로 평균 변화율이랑 순간 변화율이랑 같아지는 게 구간 안에 하나는 있어야 돼 이거였는데, 롤의 정리는 어떨 때야? 이 양 끝에 함수값이 같을 때. 그치? 그때는 프라임이 0 되는 게 중간에 하나 있어야 돼 이 뜻이야. 알겠어요? 아, 이게 어려우면 그냥 가속도는 뭐다? 속도의 기울기다. 기울기 0 되는 거 하나는 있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A, B, C 각각 속도 그래프에서 T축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는 모두 같다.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 왜? 뭐가 똑같으니까. 이동거리 자체가 똑같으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맞아요. 자, 이것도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야. 자, 다음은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를 나타낸 그래프래. 역시 뭐로 줬냐면 곡선의 형태로 줬어요. 자, 이러면 계산은 못한다 그랬어. 그치? 자, 그러면 니네가 보통 할 수 있는 게 가정하는 거야. 여기 넓이를 S1, 여기 넓이 S2, S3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하자. 근데 지금 보면은 구간이 이게 잘 보이지도 않아. B도 있잖아요. B도 있으니까 요것도 쪼개 놓자. 그러니까 S2, S3, S4 요런 식으로 가정해 봅시다. B도 이렇게 잘라놨으니까. 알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integral 0부터 A까지 절대값 VT dt 얘는 뭐가 되어야겠어? 근데 0부터 A까지는 어차피 VT가 양수죠? 그럼 이건 그냥 S1, 그치? 어차피 S1, 절대값이든 아니든 그냥 S1. 자, 그리고 integral 뭐부터? A부터 D까지 절대값 VT dt. 자, 그러면 A부터 D까지니까 얘는 S2 더하기 S3 더하기 S4가 되겠다. 그치? 이게 지금 같다는 뜻.
자, 그러면 점 P는 출발하고 나서 원점을 다시 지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원점을 지날까요? 지나지 않을까요?
아니지.
자, 왜 안 지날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이동거리가
이동거리가.
갔다가 돌아오는데, 근데
어. <laughs> 응.
돌아오는데
돌아오는데.
S2 플러스 S3만큼만 돌아오니까
네.
그거 S4까지 더해야 S1하고 같은 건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얘기하면 더 길어질 것 같아서. 잘했어, 잘했어. 맞아. 맞은데 뭐냐면 지금 S1만큼 앞으로 간 거잖아, 그치? 원점으로 오려면 최소한 얼마만큼 와야 돼? S1만큼 다시 뒤로 와줘야 돼, 그치? 근데 S1이 원래 뭐니까 S2 더하기 S3 더하기 S4인데 S2하고 S3만큼 뒤로 오긴 했어. 그러니까 얼마만큼 아직 들었어? 지금 대환이가 얘기한 것처럼 S4만큼 아직 덜 왔는데 다시 앞으로 갔어, 거기서, 그치? 그러니까 절대 원점엔 다시 돌아오진 않아. 그러니까 원점에 돌아오려면 요 S2 더하기 S3가 뭐보다 커야 돼? S1보다 커야 돼. 알겠어요? 또는 같아도 돼. 같으면 원점 딱 오는 거고, 그치? 크면 지난 거야, 그치? 그치? 그래서 얘가 틀린 거. 자, 그럼 얘는 뭐겠어요? 0부터 C까지 VTDT를 하래요. 0부터 C까지 VTDT는 뭐니까? 자, 이건 절대값을 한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S1은 그냥 더하고 S2하고 S3는 빼줘야 되지, 그치? 그치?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 C부터 D까지 적분한 거. C부터 D까지 VTDT. 역시 C부터 D까지 적분한 건 그냥 S4잖아요. 그쵸? 자, 얘랑 얘랑 같아요? 틀려요? 당연히 같아. 왜? 여기 S1하고 S2, S3, S4의 관계식을 보면 S2, S3 넘겨보면 딱이죠. 그쵸? 그쵸? 그래서 너는 맞다. 자, 디귿! 뭐 0부터 B까지 VTDT를 구하래요. 0부터 B까지 역시 VTDT는 뭐에서 뭐 뺀 거? S1-S2. 자, 그리고 이제 뭐 B부터 D까지 절대값 VT.